안녕하세요. 오늘은 뽀로로 월드입니다.
형아, 뽀로로 받아자.
<laughs> 번지점프하네?
뽀로로 받아자.
응. 번지점프 하세요, 다시 에디. 에디씨, 빨리 하시라고요. 한다. <laughs> 아! 아, 에디 수영 못하는데. 이거 타야지. <laughs> 에디 수영 못하니까. 아니, 루피는 치마 다 젖게 뭐 하는 거야, 여기서? 아, 치마 다 젖어요.
어디로 데리고 가는,
아, 왜 나무 위에 있어요?
좋아. 알겠어. 고마워. 나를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니?
여기. <laughs> 아, 왜? 왜?
나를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니?
여기요.
알겠어.
여기요. 아, 뭐 하는 거냐고. 아, 아. 아니, 왜 갑자기 들어가가지고 등산하고 있어요?
아니, 왜 이유가 있어?
<laughs> 알아서 하네, 알아서 하네. <laughs> 아, 여기서 번지점프하고 여기서 또 하네.
어?
같이 놀자.
응, 나도 뽀로로 받아자.
아, 법이 소리가 왜 이래.
네?
뽀로로 나도
응.
알겠어.
받아자.
좋아.
여기 있어요.
알겠어. 좋아.
여기 있어요.
좋아. 왜 그러니? <laughs>
애기는 수영 못해요.
응? 어디 갔어요? 오리 씨?
오이지?
오리 씨.
오이지?
오리 씨 어디 갔어요? 오리 씨 여기 안으로 들어갔는데, 오리 씨?
왜 그러니? 나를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니?
이것도 찾아.
왜 그러니?
응?
<laughs>
알겠어.
카메라에 나오지 마라. <laughs> 설마 우리도 똑같이 가 있나?
오이?
아니요. 카메라에 나오지 마라. 때리기, 때리기, 때리기. 왜 그런 말을 말해. <laughs>
나를 어디로 데리고 가는 거니?